안녕하세요. 신성이엔지 에이아이 아나운서 이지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월간 뉴스를 전해드리게 되었네요. 올 한 해에도 신성이엔지에 많은 관심 보내주셔서 감사드리며 그럼 지난 십이월에 있었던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구일 신성이엔지 재생에너지 사업부문의 엄수봉 상무가 산업통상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엄수봉 상무는 신성이엔지 김제 공장장으로 태양광 사업을 시작한 이천팔 년부터 태양광 모듈 제조 분야에서 국내 최고 수준의 공정기술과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산업통상자원부 표준 공장의 태양광 모듈 생산 라인을 구축하였고 특히 고출력 친환경 태양광 모듈의 수율 향상을 이뤄 글로벌 경쟁력을 크게 높인 점을 인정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제조 경쟁력을 높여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성이엔지가 솔라스킨의 색상을 다양화하였습니다. 기존의 아이보리, 테라코타, 그레이 세 가지 색상에서 블루 계열부터 화이트 톤까지 여러 단계의 색을 구현하였습니다. 솔라스킨은 건물 외장재를 대체할 수 있는 건물 일체형 태양광 모듈인 만큼 더욱 다양한 건물 색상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친환경 에너지를 자체 생산함은 물론 건물 외관 디자인까지 예술적 가치를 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아이피브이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만큼 신성이엔지는 기술 개발을 이어나가며 시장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사일 서울대학교에서 주최한 기후테크 전문가 포럼에 저희 신성이엔지가 참여하였습니다. 행사에는 기후테크에 투자하는 벤처 투자자와 학계 전문가들이 참여하였으며 저희 신성이엔지는 백억 원의 투자금이 생긴다면 어떤 가치를 창출할지에 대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유익한 자리였으며 신성이엔지는 재생에너지 사업을 통해 글로벌 기후위기에 적극 대응해 나갈 것을 다짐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신성이엔지는 올 한 해도 언제나 그렇듯 최선을 다해 달려온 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들도 있고 아쉬운 소식들도 있었는데요. 내년에는 노력의 점들이 모여 선을 이루고 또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더욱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크립트만 준비해봐. 이제 당신도 에이아이 유튜버.